인천 아트플랫폼에서 예술가들의 창작 활동을 지원해주기 위해 마련된 레지던시 프로그램. 이 프로그램에 참가한 작가들의 그동안의 활동을 엿볼 수 있는 플랫폼 아티스트전이 개최됐습니다. 다양한 작품이 전시돼 있는 그곳에 오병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인천 아트플랫폼에서 2월 26일까지 개최될 예정인 플랫폼 아티스트전. 사진과 영상, 설치미술 등 다양한 작품들이 인천 아트플랫폼 모든 전시장에 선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제2기 레지던시 프로그램 입주 작가들의 결과보고전으로 인천의 과거와 현재, 미래 등 인천에 대한 작가들의 생각들을 엿볼 수 있는 특별 전시입니다.
이 전시는 지난해 들어왔던 43명의 작가들이 1년 동안 이곳에 묵으면서 인천을 리서치하고 또 인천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공부를 하면서 인천에 대한 인상 이런 것들을 많이 담았고요.
레지던시 프로그램은 인천 아트플랫폼이 작가들에게 전시관과 작업실 같은 다양한 지원을 함으로써 시민들에게는 다양한 문화예술을 접할 기회를, 작가들에게는 창작의 기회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현재 2012년 제3기 레지던시 입주 작가는 총 51명이 선정됐으며 12명의 외국 작가도 포함돼 보다 다양한 작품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